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오늘 주기도문 마지막 아, 시간입니다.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우리가 함께 읽을 텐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좀 곱씹는 마음으로 좀 천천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주기도문 마지막 시간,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중에 십삼 절의 뒷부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성경책에서 잘 보시면 이렇게 괄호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아, 왜 성경책에 이렇게 괄호가 되어 있는가? 아, 아마 각주가 있는 성경책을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을 것입니다. 고대 사본에 이 부분이 없음. 아, 그렇게 나온 성경책이 있으실 텐데요. 어, 성경은 그 많은 사본들이 지금 있죠. 그 원본은 없고 그 원본이 복사되어져 있는 사본들이 있는데, 그 사본 중에 오래된 사본, 더 먼저 있는 사본에는 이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온 사본에는 이 괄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 버전을 보면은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각주에 담아가지고 어떤 사본에는 이렇게 있음, 이렇게 우리가 보는 성경이랑 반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그러면 이게 성경책에 원래 있었는가 없었는가? 주기도문을 우리가 할 때 이걸 해야 되는가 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걸 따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 이 주기도문이 또 나오는데 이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주기도문에는 또 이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내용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사본에 나중에 있다는 것은 누가 성경책을 수정한 것인가, 누가 도대체 이걸 마음대로 집어넣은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퀘스천을 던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당시에 성경이 기록될 그 유대교의 문화 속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는데, 이 유대인들의 기도하는 습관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했는데, 그리고 그것 말고도 여러 가지 기도를 했겠죠. 그런데 그 이들이 했던 그 기도의 관행을 보면은 어, 송영이 없이 끝나는 부분이 기도가 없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송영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모든 기도는 항상 이 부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이 부분을 집어넣어서 기도를 끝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늘 기도를 하면 이것이 따라왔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이 기도를 할 때, 우리의 기도를 할 때 어떤 것과 좀 비슷한가, 물론 내용은 다르지만 이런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이렇게 기도하듯이 유대인들도 그들의 기도 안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송영을 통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 처음 가르쳐 주셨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 성경책이 쓰여지기 전부터 이 교회가 있었고, 이 신약 성경책이 쓰여지기 전에 이미 이 초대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그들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 그리고 그것이 이제 구전으로 내려왔을 때도 이 초대교회에서 성도들이 함께 이 기도를 외우고 함께 고백했을 텐데, 그때는 다 당연히 자연, 자연스럽게 이 기도의 마지막에 이 송영을 집어넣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송영에 대한 부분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도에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성경을 처음에 기록할 때는 굳이 이 부분을 쓰지 않아도 당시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이, 부-, 이 부분만 가지고 기도를 할 때는 자연스럽게 송영을 집-, 뒤에 집어넣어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빠진다 할지라도 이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어, 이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책이 이제 쓰여지고 또 그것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이 확장돼 가면서 이방인들이 성경책을 또 이제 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방인들은, 이 헬라 교회인들은 이 유대인들의 관행을 잘 몰랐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그 기도한 후에 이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마치 이제 이런 것과 비슷할 텐데, 신앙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기도를 시키면은 어, 뭔가 막 열심히 기도를 하신 후에 마지막에 이렇게 아멘 하고 기도를 마치면 우리는 이제 뭔가 살짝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가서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를 넣어야 된다고 가르쳐 주기도 하고, 아니면 그 가르쳐 주면은 시험 당할 것 같으면은 말은 안 하지만 뭔가 불편한 그런 느낌, 이런 것과 같다는 것이죠. 이방인들이 나중에 이 부분을 기도하게 되었을 때 이방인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처음에 쓴 사본은 필요 없었지만 나중에 많은 이방인들이 보게 되면서 이 사본을 옮길 때 이 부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해서 마치는 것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친절하게 기록을 해주었고, 그때부터 나온 사본들은 이 부분을 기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에 대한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은 주기도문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도들에서도 마지막에 사용되었던 문구였고, 예수님께서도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기도할 때 이 부분을 붙이진 않지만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아, 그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기도하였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제자들도 어떻게 기도하셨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기도에 들어갔던 이 부분을 조금 더 간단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이런 것과 같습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권세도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광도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세 부분의 고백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십 절에도 살펴보았듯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하는 이 고백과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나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계가 그어지고 울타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왕의 통치와 왕의 다스림이 임하는 곳이 나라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될 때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하는가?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하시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일하시지만 사단이 그 영향력을 여전히 발휘하고 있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방해하려고 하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가로막고 방해하려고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고백이 같이 따라와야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에 있는데 하나님, 그렇다면 오늘 나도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방해하는 그 사단의 유혹 속에서, 그 방해 속에서 하나님, 내가 그곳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오늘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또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내가 이 사단의 영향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오늘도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권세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모든 힘과 모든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모든 힘과 모든 능력이 있으니까 나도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는 저희 아들이 어렸을 때였는데요. 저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자기가 이제 힘이 많이 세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 우리 아들 힘이 많이 세졌네 그랬더니 저한테 와서 아빠는 힘이 얼마나 세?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아빠가 이제 그 얼마나 힘이 센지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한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번쩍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우와 엄청 세다 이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둘째 아들을 들고 양손에다 이렇게 들고 아빠의 파워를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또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하나님은 힘이 얼마나 세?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 세다고. 그래서 아빠도 들고 세상도 들었다 놨다 할 만큼 엄청 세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이 파워가 도대체 얼만큼인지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니라 도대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만큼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만큼이다라고 한다면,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더 크다라고 생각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을 것이고 의지하려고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게 될 때, 아, 하나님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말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싶다면 도대체 하나님의 그 권세와 하나님의 그 파워가 얼만큼입니까? 를 우리가 알고 싶다면 하나님을 의지해봐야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 우리의 지식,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세상을 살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별로 경험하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물론 크다는 건 알지만 하나님의 능력 없이도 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어, 어르신들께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이 교회가 아, 그 기도가 정말 뜨거웠다. 그때는 참 힘들게, 다들 힘들게 살아서 참 많이 부르짖으며 기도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어, 생활이 나아져서 기도를 좀 덜 하시는 것 같다라고 어르신들께서 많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들었습니다. 그때는 어려움이 참 많았죠. 그러니까 지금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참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됐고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고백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 아닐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모든 일들이 우리의 힘으로 가능하다면 아마 우리는 기도할 필요도 못 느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도대체 얼만큼인지 경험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만나게 하심으로 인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도대체 얼마나 큰 능력인지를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의 고백은 모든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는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모든 기도를 한 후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를 마쳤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우리의 모든 기도가 맞춰질 때 이 영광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제 이것을 기도하고 살아야 되겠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어, 내가 무엇을 이렇게 기도해서 아니면 무엇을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 내가 이것을 이루면 내가 하나님께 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제 다짐을 하고 서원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영상을 보니까 이제 크리스찬들이 그 어떤 시상식에서 상을 받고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라고 하는 고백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상을 받고 뭔가 다른 사람의 영광을 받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그 영광된 자리에서 모든 시선을 자기가 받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는 순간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참 많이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내가 그 자리에 못 가게 되면, 내가 그런 모든 영광을 받는 그 자리에 내가 만약에 서지 못하게 된다면 그럼 나는 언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나 라고 하는 질문에 우리가 봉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세워주셔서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런 자리에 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실패의 자리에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지 않으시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영광을 받으시는가? 어, 이 기도의 마지막에 이러한 고백이 담긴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어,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를 하겠죠. 하나님 이렇게 되기를 소원하고 또 하나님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원하고 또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기도할 때에 이 기도가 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내가 기도했다면 하나님 이 기도를 내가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 이 기도를 내가 했던 기도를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노력하는 것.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떠하던 간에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가 실패할 수 있지만 우리의 목적을 이룰 수 없을 수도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했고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결과를 가지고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떠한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을 경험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받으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잠자리에 들게 될 때 내가 너를 통해 오늘 영광을 받았다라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우리 안에 이런 기도가 있기를 소원하고 이런 삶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 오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겠다라고 결정하고 오늘 하나님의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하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